네, 한 주 동안 또 여러 가지 또 연휴도 또 휴가도 좀 길었던 일주일 기간이었는데 잘 아마 현장에서 예배하시고 영적 싸움하시다가 온 줄 믿습니다. 저도 강단 말씀 통해서 묶인 것에서 벗어나야 된다. 제가 묶인 게 뭐냐 이렇게 좀 연휴 기간에 생각해 보니까 연휴 기간에 이제 맛있는 거 먹고 또 사실은 목회자도 똑같습니다. 사실은 어, 뭐 삶의 패턴이라든지 뭐 기도회라든지 예배라든지 놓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영적인 부분에 어, 또 혼미해지기도 합니다. 근데 아, 내가 이 묶인 것을 한번 좀 벗어나 봐야겠다라는 좀 강단 말씀 들으면서 좀 언약을 붙잡게 됐어요. 그래서 가정과 가문을 놓고 내가 내 또 본가 또 처가 이렇게 가면서 예배해야겠다라는 마음을 좀 주일날 언약을 붙잡고 갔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이제 계속 흑암 결박하고 가문 놓고 기도하고 가정 놓고 기도해야겠다라는 생각 가운데 어, 하나님께서 예배하게 하시고 또 인도받게 하셔서 현장으로 딱 언약 붙잡고 갔다 다시 또 돌아오니까 그 흐름들을 또 놓치지 않도록 하나님이 잘 또 언약 안에서 인도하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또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추석, 설날 이때 아니면 언제 우리가 우리 가문에서 예배를 또 드려보겠습니까? 우리 가정에서. 그래서 아, 현장에서 내가 흑암을 꺾고 왔구나라는 그런 감사와 또 은혜, 또 참 영적 싸움하는 그런 연휴가 아니었나라고 좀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아마 다들 영적 싸움 하시고 오셨을 거예요. 아니면 진짜 막 큰 일도 생기고 막 다툼도 있기도 하시고 막 그러셨을 건데 다시금 우리가 또 영적 싸움하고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순종입니다. 순종. 어, 어떤 순종을 이야기하냐? 어, 오늘 이십일 절에 나와 있죠. 계명을 지키는 자. 계명을. 어떤 순종이냐? 하나님의 계명을 이 지키는 순종이 어, 올바른 순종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계명을 딱 내가 가지고 있어야겠죠. 내가 순종할 수 있는 그 명령, 올더를 정확하게 갖고 있어야 어, 사실은 순종할 수 있겠죠. 가게에서 주문을 잘못 받는데 어, 소비자가 원하는 그 주문을 올바로 들어갈 수 있겠어요? 그건 실수가 되겠죠. 내가 정확한 어, 계명을 붙잡아야 어, 정확한 순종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어, 우리 강단에서도 나왔지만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무엇이냐? 대부분 율법에 묶여 있습니다. 율법에 묶여 있다라는 것은 어, 이번 주 강단 또 로마서 칠 장 일 절에 나와 있죠. 사람이 살 동안 어, 그 법이 주관한다, 그를 주관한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살아있는 동안, 어, 살아있다라는 것은 법을 따라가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한 국가에 소속이 되고 한 나라에 소속이 되어지면 그 나라의 법을 따라야 됩니다. 그렇죠? 그 나라의 법을 어기면 이제 그때 추방을 당해요. 왜냐하면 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떤 생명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강단을 통해서 저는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 율법에 어떤 생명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법을 따라가게 되겠죠. 그렇다면 이 묶여있는 우리의 이 율법에서 살아갈 동안 우리는 계속 이 율법의 어, 법들의 옳고 그름에, 또 사실은 그 죄악의 그 시작인 죄, 원죄에 계속해서 우리가 묶여 있는데, 묶인 것에서 빠져나오는 길이 무엇이냐? 빠져나올 수가 없는데 빠져나오는 길은 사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번 주 강단 본문에서도 나옵니다. 남편과 부인의 이야기가 나와요. 남편이 살아있을 때 그 여자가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것은 음녀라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법을 어겼다라는 개념이죠. 그렇다면 그 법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남편이 죽거나 아니면 부인이 죽어서 더 이상 법의 아래 있지 않는 경우밖에 없어요. 그 말은 뭐냐?
율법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죽음밖에 없습니다. 죽어야 그 법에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죽어서 이 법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죽지 않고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언약을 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우리가 죽었어야 됐는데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이 그리스도 언약 안에서 사실은 우리가 율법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율법에 얽매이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의 언약에 딱 붙잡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새신자, 신자라고 하죠. 새로운 피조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율법과 죄와 사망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부르셨다. 그래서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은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섬기는 것이 나와야 돼요. 더 이상 우리는 그 남편의 법에, 율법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우리는 육 절에 나와 있듯이 이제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는 더 이상 이제 율법에 얽매여 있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뭐냐? 어, 영어적인 표현으로 보게 되면은 율법 조문에 묶은 것, 이미 사람들이 알고 있고 적어놓고 기록하고 있고 이미 다 생각하는 그 율법에서 우리는 더 이상 머물러 있지 않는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것은 세상이 말하는, 세상이 생각하는 보편적인 그러한 일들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섬김, 이 여정 안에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 같이 올바른 순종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이전까지는 사람들이 그냥 기록해 놓고 알고 있고 또 사람들이 맞다 틀리다, 사실은 사람들이 맞다 틀리다 얘기하는 것들이 대부분 기준이 어느 정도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에서 또 다른 문제는 분명히 어디서든 나옵니다.
아, 분명히 나와요. 살인자를 욕하고 그 살인자에 대해서 모욕을 주고 또 그 살인자가 또 자살을 하면 또 그거는 뭐 또 다른 이야기죠. 결국엔 뭐냐? 우리는 옳고 그름이 아니라 올바른 그리스도의 생명의 순종이 회복되어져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가 순종하기 전에 우리가 딱 붙잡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우리의 모든 이 묶였던 것에서 빠져나와 순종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계속 우리는 기도하며 인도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사실은 많은 문제들, 어려움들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근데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문제와 사건과 일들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이 일들을 통해서 내가 있는 이 현장을 통해서 이 문제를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계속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순종 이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두 번째 뭐냐? 이제 나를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얻길 원하고 기도하며 이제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돼요. 마태복음 칠 장 사 절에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들의 말하기를 나로 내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어, 나에게 큰 들보라는 것이 내 눈에 있는데 남의 눈에 있는 그 작은 티 보면서 어, 사람들은 이래저래 이야기합니다. 어, 순종하기 전에 계속해서 말씀을 가지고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됩니다. 어, 여러분이 착각하시지 않고 또 다르게 생각하지 마셔야 되는 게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도 하나님 말씀 주시면 이 말씀을 가지고 계속해서 스스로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것만이 사실은 방법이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뭐 옳고 그름 이야기하고 어, 맞고 틀리고 이야기하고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순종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를 계속해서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일들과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보고 이제 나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돌아봐야겠습니다. 세 번째 뭐냐? 이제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내 말이 순종하기 전에 정확한 언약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사실 어느 정도로 해야 되냐? 정확한 언약이 붙잡히지 않는다면 사실은 움직이지 않는 게 제일 현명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무엇인가? 계속해서 언약을 붙잡고 나가야 돼요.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 대학 때, 사실은 대학은 되게 중요한 현장이잖아요. 그렇죠? 대학 때. 제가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이제 대학을 갔었는데 그 대학에 이제 일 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갔어요. 군대를 갔다 오고 이제 군대 갔다 오니까 이제 남자는 군대 갔다 오면 뭐든 이룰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열심히 하면 되겠구나. 아, 이 불신자도 이렇게 섬겼는데 내가 교회에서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일해봐야겠다. 뭐 이런 마음이 되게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 이 대학이라는 부분 제가 굉장히 이제 고민하면서 아, 내가 좀 수도권으로 가서 내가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이 이제 많이 마음속에 딱 마음을 먹고 갔어요. 근데 어, 하나님께서 나를 왜 여기다 두셨을까? 왜 이 선교지에 선교사님을 통해서 내가 만나게 되고 이곳에 오게 됐는데 하나님 왜 나에게 이 현장에 오게 하셨을까라는 질문. 그리고 나 스스로를 돌아봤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고 내가 과연 흐름과 영적인 시스템 없이 잘 인도받을 수 있겠는가? 솔직하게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내가 혹 내가 좀 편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내가 원하는 거 하고 싶어서 그 선택을 내 마음에 하고 있진 않은가라는 생각들을 이제 해보게 됐어요. 당연히 이제 그 가운데 어느 정도 저에게 답이 나줬죠. 그리고 제가 한국을 잠깐 나왔을 때 이제 그 핵심에서 이제 붙잡은 언약, 이제 산 증인이라는 이제 언약을 딱 하나님이 붙잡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그래, 그렇다면 내가 선교사님 밑에서 선교지를 섬겨야겠구나라는 딱 마음의 확신과 마음의 평안함 가운데 하나님 인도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결과적으로 어, 하나님이 목회자로 잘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목회자로 쓰시려고 그런 마음의 생각과 여정으로 인도하셨지 않았나. 그 선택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언약 가운데 나를 인도하셨구나. 그래서 그 순종 이전에 정확하게 저에게 답이 딱 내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제 그 중심 가운데 이제 올바른 순종으로 들어갑니다. 어떤 순종이냐? 이제 아브라함의 순종이에요. 아브라함의 순종은 창세기 몇 가지 나오는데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삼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 네 족속을 통하여 어, 모래알같이 또 하늘의 별과 같이 이루겠다라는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세요. 그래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죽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 언약을 주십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그 언약을 딱 붙잡고 뭐 가는 여정 중에 인본주의도 쓰고 형제도 같이 가고 합니다만 어찌됐건 하나님의 언약에 순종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창세기 이십이 장 정확하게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순종하는 믿음이 나옵니다. 백 세에 얻은 이삭이라는 아들, 하나님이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것을 아브라함이 순종하죠. 근데 그 아브라함의 순종 가운데 하나님은 숫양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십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우리의 모든 순종 가운데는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계획하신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계획과 뜻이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을 붙잡고 그 본토 친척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음이 계속해서 전달되어지고 이스라엘의 시작이 되어지고 이 이삭이라는 이 후대를 통해서 요셉, 계속해서 이 응답받는 후대들의 응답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두 번째 누구냐? 이제 노아입니다. 노아. 이 노아는 하나님께서 세밀히 인도하시는 그 인도 가운데 있는 순종이었어요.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너는 고페로 나무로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위에 칠하라. 하나님은 순종하는 노아에게 세밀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높이는 몇, 몇이고 넓이는 몇이고 길이는 몇이고 또 이것을 세 가지 층으로 나눠서 방주를 만들라라는 세밀한 그 언약을 인도하세요. 우리의 순종은 뭐냐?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여정 가운데 한치의 오차 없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세밀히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인생은 얼마 살지 않았지만 지금까지의 제 여정 하나님 한치 오차 없이 정확한 계획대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경에 속지 말아야 돼요. 아브라함의 환경, 노아의 환경을 보십시오. 노아 보세요. 산 꼭대기에 방주를 짓는 현실, 사실은 이게 제정신이겠어요? 사람들이 볼 때. 정신 나간 행동입니다. 근데 노아는 하나님의 언약이 더 뚜렷하고 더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 딱 붙잡은 겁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백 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일이 말이 그렇지 쉽겠습니까? 그게 어, 아들을 죽이고 그, 그, 그 일들이 사실은 그냥 말로써 쉬운 일이지 현실로서 굉장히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근데 아브라함과 노아는 절대 환경에 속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말, 환경, 현실, 우리가 속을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언약을 붙잡은 이 가운데 우리를 세밀하게, 정확하게, 올바른 시간표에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뭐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응답을 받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돼요. 제가 어, 계속 여정마다 이 믿음이 감사하게 어, 인도받게 되는 것들이 무엇이냐? 아, 맞아. 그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내가 어, 그 선택했던 일들이 아, 정확하구나. 하나님 진짜 말씀으로 응답하시고 말씀으로 역사하시는구나 라는 것이 딱 내게 자리 잡아지니까 계속해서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계속 구하고 찾습니다.
어리지만 렘넌트가 하나님의 뜻을 계속 구하고 살아간다. 하, 진짜 하나님이 크게 사용하실 겁니다. 아마. 우리의 응답은 무엇이냐? 모든 여정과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는 것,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 이것이 우리의 큰 응답이에요. 근데 그 뜻이 어떤 뜻이냐? 하나님의 뜻은 선하신 뜻이에요. 왜 선하신 뜻이냐? 야가복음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죠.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우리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시험을 주십니까? 왜 나에게 이런 괴로움과 어려움들을 주십니까? 근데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어, 악에게 시험받는 분이 아니세요. 어, 또 친히 그 누구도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는 자는 이 땅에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악하신 뜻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여정은 선하신 뜻이에요. 우리가 악하다 생각하는 그 기준들 때문에 악한 것이지 하나님은 그 악을 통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협력하여 하나님은 선을 이루세요. 절대 가정, 가문, 후대 때문에 우리가 속을 이유가 없어요. 왜냐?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완벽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응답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임하는 뜻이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라. 어, 조급하게 여러분에게 돈을 빨리 투자해야 된다. 어, 그 거짓말입니다. 그거 믿으시면 안 됩니다. 조급하게 만드는 것은 어, 사실은 거짓이 많아요. 그렇죠? 보이스피싱 아시겠지만 내 아들, 내 자녀가 갑자기 끌려갔다 갑자기 당황스럽게 만듭니다. 다 거짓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평안 가운데 인도하세요. 내가 뭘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뭘 투자해가지고 된다. 다 거짓입니다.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 차라리 그게 기회였어도 흘려보내시는 게 어쩌면 하나님의 뜻일 수 있어요. 그래서 평안함 가운데 선택하셔야 돼요. 평안함 가운데 모든 것은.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뭐냐?
화평하게 하는 자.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면 평안합니다, 이상하게. 근데 누군가를 만나면 계속해서 조급하게 만들어요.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될 것 같고 뭘 해야 될 것 같고 안 하면 안 될 것 같고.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평안이에요. 제자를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평안하냐? 내가 없는데도 평안하냐? 계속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진짜 우리에게 회복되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평안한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회복이 되어져야 돼요. 절대 자극적이거나 절대 뭐 일확천금을 얻을 것처럼 여겨지는 일들, 절대 우리는 그것에 순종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무엇이냐? 다른 게 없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에서 답을 얻으셔야 됩니다. 우리 중직자분들, 모든 렘넌트들 계속해서 말씀에서 답을 얻어야 돼요. 말씀에서. 지금의 상황, 현실, 일들, 문제들, 강단의 말씀과 내 하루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나의 말씀, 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언약의 말씀 붙잡고 우린 답을 내야 됩니다. 그게 올바른 순종의 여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언약을 붙잡고 말씀으로 순종하고 말씀에서 응답을 누리는 귀한 중직자 우리 성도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특별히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 따라 사는 인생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처음부터 끝까지 내 태생부터 사망까지 모든 여정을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세밀히 인도하시는 줄 믿사오니 주님, 이 언약의 여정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참된 믿음을 누리는 올바른 선택의 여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씀만이 우리의 움직임이 되게 하시고 말씀만이 우리의 서고 멈추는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씀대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다라는 참된 증거들이 우리 모든 중직자 렘넌트 모든 성도들에게 응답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